오케이. 자, 만약에 2억 5천 이상이면은 치킨 한 마리 한 마리씩 두 마리. 4억 이상이면은 6마리 드립니다. <laughs> 잠깐만, 너무 씨부렸나? 자, 봉인대 자물쇠 25만원치. <clears throat>
그리고 봉자하고 나서 클레압은 납두고 화작 엠블럼 상자 나온거에 반은 형이 가져가.
이게 무슨 말이야? 화작 엠블렘 상자에서 나온 거에 반은 형이 가져가라는 게 뭔 얘기야? 화작 엠블렘 상자는 아마 골라서 받는 걸 텐데? 그 말 실수한 거야. 예를 들어서 클레압 하나도 안 나오고 화려한 엠블렘 상자로 10개 나오면은 5개를 날 주겠다는 얘긴데, 너 그러면 5개, 만약 10개 나와서 5개밖에 안 가져가면 5일은 5, 25, 7,500밖에 안 돼. 이 바보 멍충아. 뜬 거에 반이나 가져가라고? 진짜? 야, 너 정신 차려, 이 멍충아. 너 그럼 너 그냥 망한다는 얘기야. 두 개 나오면 하나 가져가래. 진짜네. 미친놈. 야, 진짜네. 형 골드 없다며 골드로 쓰라고. 반접장이가 나 지금 골드 없고 나 거지처럼 지낸다고. 그냥 이거 나오는 거 반절 가져가래. 화장 엠블렘 나온 거 반절 가져가래. 야, 씨, 너무 착한데? 그치? 반접장이 방송 엄청 오래 봤어. 후원도 엄청 많이 했고. 야, 이 씨발 그냥 형을 사랑하는 진정한 팬이네. 컨텐츠에다가 후원까지 주는, 와, 이 무엇이냐. 크. 영상 하나 제작한다. 간다. 오케이, 유튜브 그리고 트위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아. 자, 오늘 제가 봉인된 자물쇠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저의 마음가짐은 예전과 다릅니다. 전에 깠던 봉자와는 마음가짐 달라요. 왜? 왜냐? 이 계정에 들어왔을 때 이 계정 주인 반잡장이라는데 반잡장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클레압 화려한 엠블렘 상자가 이번에 나오는데 클레압 뽑으면 클레압은 놔두고 화려한 엠블렘 상자에서 나온 절반은 형이 가져가라고. 형 요즘에 컨텐츠 하는데 골드 없는데 형 골드로 쓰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그냥 컨텐츠도 주고 내가 돈도 없다 그러니까 후원까지 해주는 이런 아이한테 안 까주면은, 제대로 안 뽑아주면은 이건 사람 새끼 아니다 싶어서 제가 제대로 한번 까보겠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화려한 엠블렘 상자에서 만약에 두 개 나오면 하나 가져가라는 뜻인데 그거 안 가져갑니다. 필요 없어요. 그냥 존나 잘 뽑아주고 나가겠습니다. 쿨하게. 대박 한번 뽑아볼게요. 현금 25만원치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바뀐 다이아몬드 자물쇠도 그쵸, 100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과연 몇 개가 나올지 모르지만 그쵸, 한번 대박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한번 대박으로 가보자. 자, 채널을, 제발, 채널을, 저 레이드 채널 하니까 잘 나오던데, 오늘 레이드 날이 아니라서, 오늘 까는 날이 월요일이에요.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면 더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 차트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가겠습니다. 자, 얘들아, 다같이 채팅에다가 화이팅 한번 적어줘라. 화이팅! 대박 한번 가볼게요, 대박. 자, 준비됐지? 가자. 갑시다. 자, 25만원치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우유. 자, 이번에 화려한 엠블렘 상자랑, 그쵸, 봉인된 자물쇠 클랩 나와요. 교불 클랩. 자, 두 배에서는 다이아몬드로 갈 거예요. 이번에 바뀐 다이아몬드. 뭐, 말로는 뭐, 잘 나온다고 하는데, 뭐, 말만 그런 거 같아요. 그쵸? 자, 다이아몬드. 제발. 아, 다시 우유. 자, 제대로 나오기. 클레압이 막 미친듯이 나오거나, 그쵸? 아니면은 화려한 엠블렘 또는 증폭 강화권이 나오거나, 그쵸?
안녕하세요. 세리아 케루빈이라고 해요.
대박이 나와야 돼요. 계속 두 배에서는 다이아몬드 갈게요. 그쵸? 그냥 일반에서 이거 까고, 두 배에서는 다이아몬드. 오케이. 자, 제발. 첫 끝발이 개끝발이 하는데, 그래도 처음에 좀 많이 뽑아놓으면은 좀 마음이 좀 편한 게 좀 있긴 해. 처음부터 안 나오면은 이게 점점 불안해진다고. 인정? 다이아몬드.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채널 이상하다. 아, 씨, 노예 앞에 가보자. 32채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나의 평생 운을 쓰자고? 야, 이 미친 새끼야. 나도 살아가야 되는데, 나의 평생 운을 여기다 다 쓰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두 배. 오케이. 자, 갑니다. 자, 제발. 어우, 야, 어우, 좋아. 자, 일단 1,500만원 쌓고 갑니다. 1,500. 일단 1,500. 자, 1,500 기억하세요. 1,500. 적어주세요. 1,500 채팅에다가. 자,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여기 채널 좋은지 채널 한번 좀만 더 있어 볼게요. 자, 우유. 5%, 5%. 아, 근데 강화권이다. 강화권은 별로 안 비싸. 어? 뭐 어떤 미친 새끼야, 이거. 아, 씨발! 아! 아, 씨발, 너 살았어! 아, 늦었어, 씨. 아, 씨발. 아, 어떤 새끼 살았어. 아, 누가 어떤 새끼 10만원 올렸는데, 100만원짜리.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아, 씨발, 90만원 벌 수 있었는데. 아, 이 새끼 존나 빠르네. 미친 새끼 왜 이렇게 빨라? 빛보다 빠른데? <laughs> 존나 빠른데? 아, 아쉽다. 아, 손 떨었다, 손 떨었다. 아, 씨. 존나 빠르네. 와, 이거 아깝다, 씨발. 자, 이 새끼 어떤 새끼 살았어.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누가 0 하나 덜 썼네. 바보처럼. 멍청한 놈.
저는 항상
와, 대박 날 뻔했는데. 자, 저는 있고요. 다시, 봉인된 자물쇠, 자, 집중하도록 할게요. 25만원치입니다. 오케이!
아, 다음 두 배였는데. 자, 1500, 1500 적어주세요. 3000입니다. 3000. 자, 연체 3000. 이 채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이 채널 그대로 한번 가볼게요. 채널 이동하지 않습니다. 자, 다이아몬드. 다이아몬드에서 오히려 안 나온다는 거.
안녕하세요.
그쵸?
세리아 키르드리라고
다이아몬드 왜 만들었니? 이거 왜 만들었니? 이거 나오긴 하냐? 다이아몬드에서 오늘, 클레압 두 배 나오면 내가 인정한다. 어? 네오프라. 여기서 클레압 두 배. 어? 네오플! 사랑해요! 자, 3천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6천만원. 자, 6천이요. 뭐지, 이 새끼들? 듣고 있나? 자, 현재 25만원씩 봉자하고 있어요. 아, 깜짝 놀랐네. 자, 갑니다. 이 채널 좋은 것 같아요. 이 채널 근데 이 채널 있을게요. 오, 씨발! 4천만원. 자, 1억입니다, 1억. 채널 존나 좋네. 32채널 노협해라. 오늘 황금의 땅이네.
입치트 오졌다리.
와, 이거 황금 땅이야. 입체태 오졌다. 자, 계속해서 갑니다. 지금 현재 1억입니다, 벌써. 아니, 벌써 1억이에요, 벌써. 벌써 25원어치 거의 절반을 벌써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해본 적이 별로 없는데, 뭐죠? 자, 갑니다. 자, 빵. 자, 와, 너 깜짝 놀랐네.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후달리냐고? 아니야, 치킨 줘도 상관없어. 아, 차라리 잘 나오는 게 나아, 차라리. 안 나오는 것보다 잘 나오는 게 기분은 좋잖아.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계속해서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하고 있습니다. 다이아몬드에서 두 배 한번 나오긴 했어요. 뭐, 다이아몬드로 나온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쵸. 화려한 엠블렘 상자 두 개 나왔다는 거. 그쵸. 두 배 다시 다이아몬드. 오케이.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채널, 잠깐만. 좀만 더 까보고 이동할지 결정할게요. 여기에서 너무 꿀을 빨긴 했어. 맞지? 더 안 나올 수도 있어. 5% 7 증폭권 필요 없고. 너무 많이 나왔어, 여기서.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오! 어, 씨, 뭐야, 여기 채널. 어, 뭐야? 자, 1억 3천입니다. 1억에서 3천만원 더해줘서 1억 3천. 자, 존나 잘 나와요, 오늘. 왜 이렇게 잘, 원래 이렇게 잘 안 나와, 얘들아. 아빠 뽑아본 애들 알지? 이거 이렇게 잘 안 나와. 봉자 존나 안 나와. 미쳤네. 자, 계속해서 가볼게요.
자, 현재 1억 3천입니다. 1억 3천. 25만원치예요. 25만원치 못, 2억 5천원 뽑는 게 아니라 솔직히 2억만 뽑아도 잘 뽑은 거야. 요즘에 봉자가 존나 안 나와요. 뽑으시면 알 거예요. 진짜 안 나오는데 30% 7 괜찮아. 비싸 이거. 이런 것들은 짜증난 거 나중에 칠게요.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와, 근데 지금 너무 잘 나오는 거야. 나도, 어우, 씨발, 뭐야. 아니, 나도 목표를 한 2억, 25만원이면 한 2억만 잡거든. 2억만 뽑아도 진짜 본전 찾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왜냐면 나머지 계약과 칼박과 빵우유하고 도전자 값을 하나도 안 치니까. 그리고 내가 하트비트 메가폰이나 슈퍼 메가폰도 가격 안 치잖아. 그거 다 치면 솔직히 2억 2천, 2억 3천 나온 거거든. 2천 3천만 원 이렇게 넘는 거니까. 그래서 25만원이면은 2억만 뽑아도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벌써 1억 4,500이에요. 근데 열쇠가 아직 500개가 남았다는 거야. 씨, 뭐야 이거. 내가 오늘 2억 5천 나오면 치킨 준다 그랬거든. 4억 나오면 치킨 6마리 준다 그랬거든. 입을 잘못한 것 같아. 그치. 약간 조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정말 4억 가면은 줬대요. 씨, 밥 한 두 달 굶어야 돼요. 아니, 왜 두 달 굶어야 되냐면, 고작 6마리로 두 달 굶냐, 이런 얘기 할 수 있는데, 여러분들, 바로 엊그저께 이틀 전에 치킨 12마리 줬어요. 12마리. 입 털었다가. 그 점피캐리 키우는데, 죽을 때마다 치킨 한 마리 주겠다 그랬는데, 10번 죽었죠? 그리고 원래 기존에 주기로 했던 거 두 개랑 해가지고 12마리 싸주니까 한 마리에 2만원씩 해서 24만원이 하루에 날아가더라고. 24만원이. 내가 하루에 24만원을 못 버는데? 와이씨, 막 깜짝 놀라가지고. 다 보내드렸어요. 맛있게 드셨다고 인증도 올렸다고, 올렸더라고. 뭐, 하여튼, 그랬으면 된 거지. 자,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오케이. 자, 여러분들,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줘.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트위치에 잠깐만 오셔서 트위치 팔로우 좀 해주라. 자, 부탁한다, 진짜. 만약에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 트위치 팔로우 안 하시는 분들은 나중에 딸 나오면 당근로그 닮은 딸 나왔습니다. 그쵸? 물론 잘생겼지만 여러분들 잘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될지. 그쵸? 자, 계속합니다. 10% 필요 없고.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현재 이거 25만원치예요. 자, 어떻게 될지 몰라요. 두 배 다이아몬드 못했어. 자, 이렇게 우유빵. 영혼절단기 필요 없어. 두 배. 아, 제발. 클레아 두 배 한 번만 나와봐라, 진짜. 와, 오늘 레전드 찍는 건데, 그치? 인정? 클레압 두 배. 와, 클레압 두 배면은, 4, 5! 현금! 이게 12,400원짜리인가? 12,700원짜리인가? 30개 대박이에요. 여러분들 칼박은 무조건 대박이에요. 칼박 많이 나오면은 무조건 이득입니다. 어차피 나중에 칼박은 돌려야 되기 때문에 칼박은 나오면 나올수록 이건 돈으로 안 치지만 그냥 대박인 거예요. 아시죠? 그렇죠? 그냥 무조건 이득이에요, 이거는.
칼바가 무조건 이득이에요, 칼바. 화려한 상자, 저기 꼬른 거야. 원래 기존 거는 2장 나오는데, 2장에서 100장인데, 화려한은 5장에서 100장이야. 쓰레기, 쓰레기. 그냥 5장 나와. 2배. 자, 슈퍼 메가폰. 다이아몬드 상자에서는 슈퍼 메가폰이 나옵니다. 그냥 기본 상자에는 하트비트 메가폰이 나오고요. 참고하시면 돼요. 자, 현재, 얼마죠, 현재? 현재 1억 4,500이에요. 오케이! 1,500 추가해서 1억 6천입니다. 와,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도 본전 이상은 찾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진짜 잘 나오고 있어. 여기서 클랩 하나만 나와도 그냥 본전으로 가는 거야. 그치? 맞지? 자, 클랩 2배 나와버려라, 그냥. 씨발, 레전드 찍자. 클랩 나와버려라! 레전드 찍어버리자! 아니면 90% 12증폭권, 어? 오! 뭐야? 뭐야, 이거? 자, 갑니다. 자, 현재 2억입니다. 일단은 1차 목표는 달성했고요. 아직 중요한 건 아직 열쇠가 369개, 369개가 남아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은 2억 5천원 그냥 넘을 것 같은데? 아, 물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그래도 무조건 개이득인 건 맞는 것 같아요. 그쵸? 맞죠? 자, 두 배에서. 오, 아, 씨발. 와, 나 깜짝 놀랐다. 아, 이거 아깝다, 그치? 이거 아쉽다. 아, 이거 비싼 건데. 근데 1%도 비싸긴 해. 증폭권이라서. 자, 아주 아주 아쉽네. 칼바 10개 좋았다. 칼바 10개. 칼바 10개. 좋아. 자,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오케이. 오늘 다이아몬드 자기 할 일을 좀 해야 돼요. 오늘 다이아몬드 두 배 나오긴 했는데 그렇게 좋은 거 이거 10%는 안 비싸요. 강화권이라서. 증폭권은 비싼데 두 배. 다이아몬드. 칼바 10개 좋아. 자, 클랩 한 번만 더 나오자. 클랩 두 배 나오면 진짜 얼마 되는 거지? 한 번에 2억 8천까지 올라가나? 그치. 와, 대박 나는 건데. 레전드 찍는 건데, 그치? 레전드로 찍을 수 있을 것인지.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와, 이씨, 뭐, 상자 두 개야. 자, 가자! 화려한 엠블렘 상자. 오, 하트비트 메가폰 10개도 나쁘지 않아. 이렇게 두 배 다이아몬드. 오케이. 자, 그리고 이제 다이아몬드로 다 깔 때가 온 것 같은데. 아직 좀 더 까야 되네.
자, 다이아몬드. 현재 얼마죠? 현재 2억이죠. 근데 진짜 열쇠 100개 깔 동안 저 아무것도 안 나왔다. 원래 이게 맞거든. 원래 이렇게 안 나와, 얘들아. 진짜. 봉자 까면 해도 알 거야. 이거 보고 봉자 까면 너네 망해, 진짜. 100% 망해. 진짜 안 나와, 진짜. 근데 지금까지가 잘 나온 거야. 좀 이상하리만큼 잘 나온 거야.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오케이, 이제 다이아몬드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보자. 65 곱하기 3이면 몇이냐? 195. 두 번만 더 하고, 아, 두 번, 세 번? 됐어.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all 다이아몬드. 자, all 다이아몬드입니다. 지금부턴. 자, 지금부터 all 다이아몬드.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몰라요. 현재 일단은 1차 본전은, 나쁘지 않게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여기서부터 문제입니다. 자, 제발. 스봉은 안 돼. 스봉 왜 안 되냐면, 스봉 그거, 저거 튕겨. 내가 그 원래 스봉 했었잖아. 다닥 하는 거, 다다다닥 하는 거. 그거 못하는 이유가 튕겨. 뭐 언제부턴가 이게 다닥 하면서 튕겨버리더라고. 그래서 못하는 거야, 그래서. 자, 갑니다. 던파가 튕겨버려. 몰라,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튕기더라고. 채널 옮기자고? 근데 여기 채널에서 쭉 꿀 빨긴 했는데, 아니, 나 그냥 여기 있을래. 안 나와도 여기 있는 게 맞아. 여기서 어차피 꿀 빨았는데 뭐. 두 배. 다이아몬드로 계속 갑니다. 다이아몬드. all 다이아몬드 62번 남았어요. 1500짜리 하나만 나와도 괜찮아요. 어차피 괜찮다고 생각해, 나는. 두 배. 클레어 두 배. 아, 제발. 제발. 클레어 두 배 가자! all 다이아몬드다! 가자, 클레어 다이아! 클레어 두 배! 야, 옮기자. 안 되겠다, 씨. 여기 꿀 다 빨았나 보다. 아브노바 15 가보자, 아브노바. 아브노바 15 가자. 자, 갑니다.
안녕하세요. 세리 히르민이라고 해.
오! 야, 이거 가능한 거야?
뭐야, 이거. 봉자의 신 아니야? 당봉신. 2500, 그리고 이게 한 800 하나요? 900? 얼마죠? 3400인가요? 그냥 짜잘한 거 3500으로 딱 그냥 깔끔하게 끊을게요. 그러면 2억 3500이죠? 현재 2억 3500. 2.35. 와, 이거 미쳤네. 다이아몬드, 올 다이아몬드. 2.5는 넘겠는데? 야, 잠깐만, 치킨 주겠는데? 아, 잠깐만, 나 치킨 잠깐만, 한 마리 한 마리 주면 두 마리면 4만원이잖아. 씨, 아, 또 입 털었다가. 아, 또 4만원. 나 오늘 밥 제대로 못 먹었는데, 씨. 또, 씨. 야, 나 뭐, 무료 봉사방송이냐? 맨날 돈만 쓰냐, 어떻게 방송하면서? 어? 아, 무슨 방송이야, 이거는 도대체. 어? 무료 봉사야. 자, 2.35입니다. 현재 2억 3,500. 25만원치야, 이거. 완전 게이득 보고 있어요, 지금. 두 배에서 다이아몬드. 우유. 아, 설마. 여기서 1,500짜리 두 배 나와서 3,000입니다. 아니면 1,500짜리, 와. 자, 커트라인이에요. 2.5입니다. 정확히. 2.5 넘으면은 제가 드린다고 했으니까, 여기서 만약에 하나라도 더 넣으면, 그러면 치킨 두 마리가 여러분들에게 들어가게 됩니다. <laughs> 자, 이거 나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나오지 말라고 빌어야 되는 거냐? <laughs> 씨발, 이거 나오라고 해야 되는 거냐? <laughs> 야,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나오라고 해야 되는 거냐? 나오지 말라고 야, 이거 나오라고 해야 되는 게 맞는 건데, 이게 나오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도 존나 이상하고. 씨발. 자, 갑니다. 잡템 팔고면 2.5 넘었다고 저희 얘기하는 애들은 그냥 제외하고 할게요. 내가 원래 잡템은 따로 취급 안 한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쵸? 저런 애들은 제외할게요. 잡템하면 이미 넘었다, 이미 넘었다, 뭐 메가폰면 2.5 넘었다, 이런 애들. 저런 애들 특징이 뭔지 알아? 만약에 딱 지금 딱 2.5잖아? 그 내가 만약에 현금 40만원 돌렸잖아? 그러면은 2.5밖에 안 나왔다고 지랄 애들이야. 슈퍼메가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괜히 지금 이 상황이니까 슈퍼메가폰 치고, 괜히 뭐 잡템 치고, 다 친다고 지랄하고. 맞지? 맞잖아, 얘들아. 저런다니까, 저 새끼들, 쌍놈 새끼들. 저 새끼들 지네 뭐죠 가져가려고, 뒤지게 팔려고 아주 그냥. 자, 갑니다. 자, 하나 더 나오면은 치킨 바로 드립니다. 자, 갑니다. 아, 아이씨, 깜짝 놀라. 야, 이거 떨리냐?
두 배에서, 야, 차라리 나올 거면 여기서 그냥 클레어 두 배 나와봐라. 찌질하게 1500짜리 나오면은 그게 더 기분 나쁠 것 같아. 차라리 존나 대박나게 4천만원짜리 두 배 나와버려라, 이 쌍, 씨. 어? 그게 낫지. 자, 어차피 나올 거라며. 아, 씨발, 이렇게 나오면은 더 기분 안 좋아! 씨야, 뭐야. 제게만 주고, 씨야, 딱 넘었잖아. <laughs> 개씨발. 이게 더 기분 안 좋다고. 씨발. 차라리 그러면, 아이, 씨, 어차피 이렇게 되면 클레어 나와라. 야, 클레어 하나 더 간다. 클레어 하나 더 가져갈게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아, 이게 더 기분 안 좋다고. 나 물 좀 마실게. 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27개 남았어요. <clears throat> 올 다이아몬드로 갑니다. 자, 두 배에서, 아, 그래서 클레어 같은 거 나오면 대박인데, 그치? 한 번만, 클레어 한 번만 딱 더 나오면, 어? 유튜브 구독, 좋아요 안 누르냐? 팔로우! 트위치 팔로우 안 눌러?
강아, 형 방송 보면서 던파 복귀하고 드디어 마스 졸업.
이거 봤는데! 아씨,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23개 남았다. 올 다이아입니다. 어? 와.
치킨 6마리 가즈아.
아, 우리 야오가 또 만원, 고마워. 현재 3.2입니다. 3억 2천입니다. 우리 야오도 치킨값 보태줘서 고맙다. 자, 두 배예요. 여기에서 교불 나오면은 4억이에요, 정확히. 근데 4억 딱 나오면 안 돼요. 4억 넘어야 된다고 얘기했어요, 분명히. 또 잡템 얘기하지 마세요. 아, 와, 그게 비싼 거 나왔어. 50% 7 증폭권이라 비싸. 200만원 두 배, 400이야, 이거. 아, 다른 거, 자, 20개 남았습니다. 오! 오!
야, 뭔데, 오늘? 아까도 30개 뽑았는데.
읍질주벌그 김민기 후원 2,000원 역시 유튜브 오케이.
존나 잘 나오네?
내일 조심해, 집에서 나오지 말고.
그러니까 오늘 운 다 썼냐? 뭐냐, 오늘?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니, 이렇게, 야, 이게 역대급 봉자인데? 이렇게 잘 나온다고? 이거 12,000 얼마짜리야? 12,700원인가 12,600원인가 그래, 현금으로. 칼바 개이득이야. 19번 나왔어요, 19번. 처형제 도끼. 저건 쓰레기예요, 저거는. 야, 이거 보고 봉자 따라할까 걱정된다. 자, 여기에서 클럽 나오면은 400이 넘었어요. 아까 4억 넘은 걸로 쳐드릴게요, 그냥. 아까 50% 7 그냥 원래 돈으로 따로 이제 치지 않으면 안 치는데 요거 나온 걸로 그냥 치고, 왜냐면은 이제 3.2에서 4,200에 두 개 나오면은 4억이잖아. 근데 이거 400으로 치고 그냥 딱 쳐줄게. 그냥 너네들 치킨 준다는 마인드로. 그래서 치킨 6마리 드립니다. 두 배 나오면. 나오는 거 아니야, 진짜? 왜 안 눌러져? 왜 엔터 안 눌러졌지? 13번 남았습니다. 2배. 자, 요번에 클리어. 아, 야, 근데 여기서 더 나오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것도 존나 웃기긴 해. 지금 존나 개이득이야. 25만원치 얘들아. 3.2 나왔어. 자, 니네 말대로 잡태 포함하면 3.4, 3.5야. 현금 10만원 정도 더 뽑았어. 존나 개이득이야. 지금 니네들이 치킨 더 먹고 싶어서 지금 이러는 거지. 솔직히. 엄청 개이득이야, 이거. 자, 2배. 마지막 2배네요. 다른 채널에 다 먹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자, 클레아 2배면은 치킨 드립니다. 또 6마리. 지금 이미 2마리 드려야 되고. 2배. 클레아. 아, 씨. 마지막. 오케이! 자, 이렇게 되면 25만원치 봉자. 여러분들. 자, 25만원치 봉자. 3억 2천 나왔어요. 3억 2천. 잡대 포함하면 3억 4천, 3억 5천 될 것 같아요. 뭐, 그거 알아서 하세요. 이거, 짜야, 고맙다. 야, 이거는 내가 잘 뽑는다 그랬잖아. 내가 방금 초반에 얘기했다고 기억나? 이게 얘가 이제 계정 주인이 뭐라 그랬냐면, 이랬어. 형, 봉자 좀 까주세요 하면서 벌써 봉자 까달라고 하면서부터 나한테 되게 지원을 되게 많이 해서 후원 많이 했어. 근데 이제 오늘 딱 계정 딱 들어오니까 그러는 거야.
형, 여기에서 클레압 또는 화려한 엠블렘 상자 나올 텐데, 클레압은 자기가 낄 거니까 놔두고, 화려한 엠블렘 상자가 나오면 거기에 절반은 형이 가져가라. 왜 11개잖아. 11개면 거의 5개? 다 5.5개지. 그러니까 5개 정도는 형이 가져가라. 그렇게 얘기를 했어. 근데 그래서 야, 너 그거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만약에 내가 다 가져가면은 너 그거 그냥 손해다. 그랬더니 뭐 아니 괜찮다고, 나 형 요즘 골드 없어서 컨텐츠 하기 힘드니까 컨텐츠 쓰라고 하면서 후원해주는 거라고 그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고마워가지고, 야, 그러면 내가 이거 영상 찍으면 그랬거든. 그럼 내가 이거 진짜 존나, 존나 잘 뽑아야겠다. 얘가 이렇게 얘기해 주는데 어떻게 안 뽑을 수 있냐. 나 이거 하나도 안 가져가겠다. 어? 가져갈 필요 없다. 그냥 존나 잘 뽑을 거다. 근데 존나 잘 나온 거야. 나 이거 아예 안 가져가. 짜이야 너무 축하한다. 그래 너 써라. 그치 형 괜찮아. 형이 알아서 할게. 치킨도 드릴게요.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